보수라는 작자들이, 보수 정치를 한다는 작자들이 이승만 대통령도 버리고 박정희 대통령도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들을 끝까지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강성이라는 작자가, 진보당의 강성이라는 작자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내란 음모라고 얘기하는데 내란의 수괴 이승만 건국 대통령 재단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재단 이사장이 황교안 아니냐, 황교안! 정신이 있냐 없냐고. 내가 어제 그저께 재단의 사무총장님한테 전화해서 그랬어요. 보도자료 보내줬어요. 도대체 뭐하는 분들이냐고. 이승만 건국 대통령 재단을 없애든지 우리한테 넘기든지.
그런 놈을 갖다 놓고
그러한 자가 건국 대통령을 내란의 수괴라고 얘기하는데 성명서 보도자료 하나 내지 않는 이사장이 총리까지 헤쳐먹었으면 정신 차려야 되는 줄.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가 모시던 대통령이 탄핵되고 난 다음에도 무슨 자리가 탐이 나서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얘기하는데도 성명서 하나 발표하지 않고 법적 조치하지 않는 그것이 보수자다, 보수주의자입니까?